스테리전의 호러게임 시간입니다. 뭔가 시작이 정말 야리꾸리한데약겜은 아니겠죠? 약겜은 아니고, 어, 그, 뭔 게임이더라? 얀데레 시뮬레이터 같은 게임입니다. 좀, 좀, 좀 불안하긴 하네요. 뭔가 약겜스러워서. 설마 약겜 아니지? 공포게임이라고 해서 다운받았는데, 제가 이미지 같은 건잘안 보고 그냥 다운받았거든요. 근데 뭔가 상당히 시작 그 분위기가 상당히 노래도 그렇고 좀 약겜스럽네. 아 게임 아니지? 방송 전진하면 안되는데 아 일단 공포게임 어이 일어나 장꾸러기 뭐야 날 사랑하니? 마이, 아 마이크로 폰으로 써서 아 씨발 시 씨발 깜짝이야 마이크 아 내가 대답을 해야되는구나 아 내가 대답을 해줘야되네 다시한번 해보자 우리 노 It's not what i wanted to hear 어 진짜 대답 어어 어, 진짜네? Okay. 어 진짜 내가 하는 대답에 반응을 하는데요, 제대로? Let's try again. 다시 한번 해 보자. Do you love me? 네버. my love. oh my, my r The e m p e r o r <laughs> 아 죽이네. 아 대답을 제대로 못 하면 죽여 버리네요. 이 사건 몇 시간 전. 아 진짜 죽여 버리네. 대답 제대로 안 하면 죽여 버리네요. 아, 근데 왜안돼 이게? 뭐야? 잠깐만요. 아, 됐다. 신박하네 게임. 내가 기다려 문 열어 줄게. 봐줘서 반가워. 어서 들어와. 엄마랑 아빠는 휴가야 그러니까 놀자 우리. 그러니까 아무나 내일까지 오, 내일 오니까 아무 아무리 하고 싶거다 하고 놀자. 유키랑 만나서 What did you say? 우리 지금 집에 혼자 있나? Are we home alone? 와, 어떻게 하라고? e o 오케이, okay. 뭐 어쩌라고? Are we alone home? 어떻게 하라는 거야? Yes, 뭐 어쩌라는 거지? 갑자기 이해가 안 되는데, 뭐 어쩌라고? Okay, 아, 레츠, Are we home alone? Are we home alone? 멋 지워놓은거야? 아 진짜 아, 대답을 한구나 아, 내가 지금 말을 해야되는구나 No, we will be cozy 편안할거야 우린 아, 근데... No, we will be cozy 게임 어떻게 하라는거야 Are we home alone? Of course, alone. Are you afraid to stay home without adults? No, we will be cozy. Say it again. No, we will be cozy. Cozy? With me? 나랑, 나랑? 그래, Say it again. With you. 그러면 뭐야? 가족이 왜 일본어야? What? Nothing. Just nice to hear. 아, 그냥 뭐, 특히 좋네. 집이나 돌아다니면서, like 우리 같이 집이나 돌아다니면서 같이 할걸 찾아보자. 장식 같은 거 어? 도망치지 말고, 부디 도망치지 말고, 나 빡치게 하지 마. 팔에 붕대 뭐냐? 아 근데 그래픽 뭔가 되게 좋은데요. 그래픽 뭔가 되게 좋다. 눈깔도 지금 막 안쪽에 뭔가 막 진짜 눈같이 눈같 돌아가네. 다른 사람 물건 뒤지는 거안 좋은지 안 좋은 버릇이야. 네멤 일단은 얘 가족이 엄마랑 이제 의부, 아버지가 있는데 둘다 방학이라서 아 이제 휴가라서 떠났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얘 여자친구가 남친이 여기 불른 거예요. 혼자 이제 내일까지는 아무도 없을 예정이라고 해서 불러서 집에서 이제 놀자고 불렀는데. 아좀 보자. 와. 어? what with the fireplace we need to finish other things 일단 먼저 다른 거부터 끝내야 돼아 어, 우리 크리스마스 트리를 꾸밀까 cherry decorate the christmas tree i was just about to suggest it to you 아 나한테 막 그래도 말하려고 했어 we'll have to search but we'll manage 어 yes 아이 아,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대충 말하고 이 키를 눌러서 그 문장을 끝내면 돼요. 아 어떻게 하는지 대충 알겠다. 그냥 그래서 크리스마스 여친이 크리스마스 트리, 트리를 끝내자고 하니까 장식하자고 하니까 장식하러 갑시다. 키키해왜 이렇게 많냐 뭐가. 근데 게임 생각보다 신박하네. 신박하고 뭔가 그 인게임 프로필에서의 그 이미지와는 뭔가 상당히 뭔가 다른. 괜찮은데요? 그런데 굉장히 괜찮은데 그래도? 아니 이건 스팀페이지 스크린샷이나 그런거 보면 존나 쓰레기 게임같은게 보였는데 되게 좋은거 같은데? 이거 뭐 어떻게 해야돼? 뭘 가지고 있는거야? 아 술이야? 음, 방금 뭐야? 음, 맛있어. 더, 더, 멋있, 더 마시고 싶은데? 아이템 떨구기는 Q. 근데 뭔가 게임이 VR 게임스럽냐왜 이렇게? 뭔가 게임이 이때좀 VR 게임스럽게 움직이네요? 뭔가 무, 무, 움직이는 게. 이런 유의 게임, 내가 이런 유의 게임, 이런 유의 게임, 공포게임, 공포게임 있는 여캐치고는 상당히 이쁘네요. 약게임 줄 알았어. Why is it b o l r d e d up? It doesn't matter. 상관없잖아. Say it again. Why? I don't want to talk about it. 말하기 싫어. Say. Say it. 스슬나 빡치게 만드네 Say it again. 뭐, 뭐라고 말해야 되지 아, 뭐, 대... What's behind in this door? 라고 했던 것같아 뭐야 됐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근데 이게 좀잘 이게 시스템이 대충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겠는데, 약간 그 버그가 있는데, 오케이. 근데 좀 버그가 있긴 하네. Why so many boxes? 최근에 이사해서 이사했는데 정리할 시간이 없었어. Why is it pulled it up?: It doesn't matter. Why? I don't want to talk about it. Say. Say it again. Say You are starting to annoy me What is behind this door? You shouldn't try to open it. Yojima. What did you say? i will do it. 죽 w 선지 그럼 난널 죽여버릴거야 왜 나를 짜증나게 만드는거야 이제 일어 e 간이 e t 죽는 선5지비됐럼안됐죽여버발 진짜 찌른를짜증나 뭐야 이는 미친년이다 미친 아 시발 왜 갑자기 o 랄이냐 e 왜 갑자기 e 랄이야 w 짜 미친년인데 o h r e e o u r e 왜 갑자기 지랄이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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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어봐너 찾았다 으아 씨발 아 씨발 아 진짜 미친년인데 왜 갑자기 지랄이지? 내가 일부러 빡칠만한 질문만 하긴 했어요 <laughs> 빡칠만한 대답만 안 좋아할 만한 대답만 하긴 했는데 갑자기 칼로 들고 지랄하네요 갑자기 이럴 줄 몰랐는데 죽어줘야 되나? 아 씨발 왜 이거 다 사랑해서 하는 거 알지? 나너 사랑해서 하는 거야. 전형적인, 가, 자, 전형적인 연애폭력, 그거네. 대단해. 아, 씨발, 미안해. 왜 지랄이냐고. 아, 씨발 <laughs> 뭐야? 아, 씨발 걸렸다. 아아, <laughs> 아. <laughs> 그냥 죽여버리네. 일단 알겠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일어나, 창구어기 아, 이렇게 해서 여기 왔다. 나 사랑해. 사랑이 느껴지지 않아. 네 말엔, 아, 씨발! 괜찮아? Let's try again. 다시 해 보자. Do you love me? Yes, of course. That's not what I wanted to hear. 아, 씨발. 야, 얘들아 했잖아. Let's try again. Do you love me? Yes. You c a n n o t <목소리> 이이 사건 몇 시간 전. 다시 Wake up sleepyhead Do you love me? Yes. That's not what I wanted to hear. 아 씨발. 뭐 듣고 싶은데. Okay? Let's try again. Do you love me? Fuck you. That's not what I wanted to hear. 아뭐 처한 <laughs> 거야. Let's try again. Do you love me? I s e r v e the garden pro. That's not what I wanted to hear. Are you e t me? 아, 뭐 어라는 거지? 아데왜 이래? 그래도 이러네. 버그인거 같은데? 왜저러지? 게임에 버그가 많어? 이게 여기서 다시 처음에 처음부터 돼야 되는데 왜 이게 중간에 저렇게 되지? 이거 버그인거 같은데 아무튼 생각해도? 야! 정신차려 임마! 버그인거 같죠? 음... 그것도 다시 켜볼게요. 뭔가 좀 게임이 좀 뭔가 버, 좀 마무리가 좀 좋지 않네. 근데 컨셉은 뭐 좋긴 한, 재밌긴 하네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Wake up, sleepyhead. Do you love me? I love you. 아씨발뭐 듣고 있네. <laughs> 뭐, 뭐를 듣고 싶은데 개같 아뭘 듣고싶은데 그러면은 렛아 Do you love me? That's not what I wanted to hear 아 씨발 Are you okay? Let's try again Do you love me? I love you There's no love in your words 니 말에는 진심이 없어 You really upset me 아씨발. 뭐라? 근데 대답이 달라지긴 했는데. 아 여기.. 아 버그였네. 그래 뭔가 이상하다 했어. 제대로 할게요. 버그 빡세니까 버그 안 걸리게 좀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버그였네. 오케이, c 빈 아하. 집에 엄마 집에 엄, 엄빠가 지금 내일 내일까지 안 온다고 하니까 그때까지 우리가 하고 싶고 다했었다 그렇게 말네 mm -hmm. Are we home alone? Say it again. Of course, alone. Are you afraid to stay home without adults? Yeah. 어른 없이 있으니까 무서워. No, we will be cozy. I don't understand. No, we will be cozy. No, we will be cozy. 아씨. Cozy with me? With you. 바카. 바카는 일본어 아니야? What? 아니야 그냥 뭐 듣기 좋네 칼 없냐? 미리 미리 좀 준비는 해서 반격을 하자 우리 왜왜왜아왜 왜, 왜? 아, 왜? 시발 왜 갑자기 지랄이야 뭐 했는데 내가 뭐야 미친 장난하냐? 아왜 아, 진짜 야, 왜 씨, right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씨, 어이가 없네 야왜이 개씨 갑자기 지랄이야 알았어 알았어 내려놓을게 내려놨잖아! 아씨 갑자기 지랄이네 헤이! Hey! 아 마이크 없네 지금은. 어 아, 뭐지 이날아진 무기를 구해야 될것 같은데 아 알았어 아싸 알았어 알씨발 때리지마 아 씨발 진짜. <laughs> 아씨 몽둥이 없냐 진짜? 어디서 빠았어 어디서 찾았어? 아저 <laughs> 먹어 먹어. Mm, 음, tasty. 맛있네. 더 먹고 싶어. 야, 쉐리 데코레이터 크리스마스 트리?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할래? 어, 안 그래도 그런 말 하고 싶었어. We'll 크리스탄스 we'll 장식을 찾자 예아 yeah. 진짜 미친년이네 Do you like music? Really music. 아 그래? 음악 좋아한대요? 전혀 그렇게 안생겼는데 전혀 하는 짓거리 보면 전혀 그렇지 않을 것 같은데 음악을 좋아한다? 나, <laughs> 바로, 주먹 날라가네 미친년이 따라 나, 나, 버그가 좀 있네 어떻게 나, 나, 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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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싸싸 나, 나, 때리지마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건 지하실 열쇠인데. 들어가면 아, 때릴 것 같아. 씨발. 뭐 어떻게 해야 돼? 버그가 좀 심하네 게임에. 캐릭터는 근데 캐릭터가 이뻐서 다 용서가 되네 <laughs> 아 미안 아 씨발 알아어알 낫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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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뭐 잘못 뜨면 바로 때리네 칼 없냐? 아 미안.. 아 씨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존나 시작.. 아! 하지마 싫은데? 놓기 싫은데? 나 이걸로 문 따야겠는데? 문 딸게 미안한데? 난문 따야겠어 이건가? 키? 됐다 오케이, 어야 열쇠 났 야, 난 열쇠 났다. 문았어요안 떴는데, 열쇠 어디 흘렸나? 내가 맞, 맞으면 흘리는 건가? 어디 흘렸는데, 문 열쇠를 아 여기 있다. 아, 씨바, 왜 날짜 증나게 만드는 거야? 아, 씨바, 아, 미안, 미안, 미나 미안, 미안, 미야미야 죽어줘야나 아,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임이 진행이 안된데 마지막 한 번만 더 하고 잡겠습니다. Up, Do you love me? I really so much love you. Really, 아 Fuck. a n s w e r me. 아, 씨, 대답했잖아. Okay? Let's try again. Do you love me? Yes, I love you, really, very, very much. I love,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Fuck you, okay? <laughs> 아 진짜 존나 좀나... 징만네. Do you love me? I really love you, motherfucker. That's not what I wanted to hear. <laughs> 내가 듣고 싶었던 대답이 아니야. 아 진짜 존나 빡세네 하 <laughs> 씨바 왜 빡세지 게임이? 아그또 버그다 아 안해 안해 또 버그네 또 버그야 그 버그야 자, 이 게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좀 게임 자체는 뭐 괜찮이 아주 신박하고 괜찮았던 느낌이긴 한데 버그가 좀 심하다 게임 진행이 안되네 게임 버그 때문에 이스케이프 프롬 얀데레, 얀데레에 탈출하기라는 게임이었습니다. 뭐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데 버그 때문에 뭐 어떻게 진행이 안 돼. 그냥 여기까지 하죠. g 지